안녕하세요. 저는 이겸이고요. 지금은 모닝 시간입니다. 괄호 열고 중단한 BGM이 나오며 괄호 닫고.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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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동. 자, 이쪽이 오거리다. 여기로 갈 거예요. 이 오거리가 해방촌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뭐야, 이는 여기가 오거리인데요.
보겠습니다.
여기 가게도 많습니다. 여기는 아닌데 이제 여기가 길이죠. 가는 길. 여기가 오거리인데요. 좀 사람이 많아서 많이 못 찍긴 했는데 그래도 가게가 되게 많죠. 네, 사실 그렇게 많긴 한데 그렇습니다.
가게는
그리고 이제 오거리는 뭔가 가게가 많고 이제 집은 별로 없어요. 사실 집은 별로 없고 슈퍼나 마트나 이런 데가 많죠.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인데 우리 동네에 슈퍼가 너무 많아요. 여기 가게들도 많죠.
이제
해방교회 미용실도 있고, 네, 많습니다.
있고
여러 가게가 있죠. 여기 밑에는 신흥시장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우리 동네 유일한 시장입니다. 꽤 커요. 예. 근데 사실 신흥시장은 그냥 가게들을 모아놓은 곳이에요. 시장은 아닙니다. 네, 여기 온지곤지도 있고요. 이제 신흥시장으로 가봅시다. 신흥시장에도 가게가 많은데 좀 지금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지 재밌게 살리는 거예요? 그거 너무 어려운데. 어헤이. 이쪽 밑으로 갈 건데요. 여기는 저도 잘 안 와봤습니다. 그냥 코로나 때문인 것도 있는데 잘 안 와봐서 잘 모르는데 한번 가보자고요. 네. 근데 저 이 잔디 이거 생긴 건 몰랐는데 좀 신기하네요. 하늘도 뻥 뚫려 있습니다. 왜 그런진 잘 모르겠지만 뭔가 신기합니다. 옆에도 가게 같은 데가 예.
많죠.
근데 저희 위에 잘 모르겠습니다.
뭐가 있는
근데 가게가 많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많죠? 뭐 여러 가지 가게가 있어요. 공사도 하고 있고 근데 좀 뭔가 많이 바꾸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이 방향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고요. 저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갈 겁니다.